비 오는 날 킵장에 나온 몽클님, 지금 뭘 하고 계시나요?
지금 물고픈 아이들 물 주고 있습니다.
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슬금슬금씩 물을 주고 가시네요.
네, 한꺼번에 다 못 주고 그냥 조금씩 이제 곧 그때그때 주고 다 못 준 아이들 또 찾아서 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방금 이 아이한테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무슨 일입니까?
이 아이가 지금 금기가 생기면서 금으로 변하고 있었는데 그 입, 그 금으로 변한 잎장들이 어, 말라서 떼줬어요.
보여주세요.
이렇게
음, 꽃잎이 아예 말라서 바스락바스락 부서지나요?
부서리, 부서질 지경으로.
아, 거의 부서질 지경으로 말라 있군요.
예, 예.
이렇게 똑 부러지는, 예. 이렇게 돼서 하필 금이 나왔는데,
그러니까요. 중간에 금 나오는 아이들이 햇볕을 봐서 그런 건지 그래서 일단 돌려놨습니다.
아, 정확한 사유는 모르시고 아마 뜨거워서 그랬을 거라고 추측을 하시네요.
그냥 그럴 수도 있지 않겠나 생각하는 거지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고요.
네, 몽클님이 모르시는 게 상당히 많기 때문에 <laughs> 네, 정확한 정보를 모르시는 게 많기 때문에, 음, 일단은 이렇게 돌려놔 봅니다.
네. 아, 네. 이거는
햇볕을 조금 덜 받으면 저렇게 부서지는 경우가 덜 하지 않을까 싶어서, 네, 이렇게 해놓고.
원래 금이 햇볕이 많이 약해요. 근, 그래서 금, 그러니까 해가 좀 덜 드는 쪽으로 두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그 생장점 그쪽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이 아이들만 떨어져 나가고 다른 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아이 말고는 딱히 문제되는 아이는 없는가요?
네, 아직은.
음, 다행입니다.
아직은. 물을 얘도 조금 오늘 선선하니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킵장에 할 일 있으면 오늘 같은 날 다 해치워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름엔 너무 더워서 햇볕이 있을 때 나오면 큰일 나겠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요.